웨비나 맛집 쉐어드아이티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아이티의 장도환이고요. 오늘은 이노에버솔루션과 함께 중소기업 프로세스 혁신을 위한 SAP Cloud ERP 성공 사례 소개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세션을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 발표를 해주실 발표자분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발표자가 두 분입니다. 제 오른쪽에 계신 이노에버솔루션의 전상수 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발표 부장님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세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설명드린 SAP Cloud 이알피는 보통 이제 이알피를 구축하게 되면은 현업분들과의 미팅을 굉장히 많이 진행하게 되는데, 어, 저희는 이제 미팅 시간도 최소화하고 또 그 미팅도 원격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오늘 크게 아젠다는 이제 세 가지 파트로 구분되어 있고요. 에스에이피와 저희 이제 이노에버솔루션에 대한 소개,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혁신을 위한 클라우드 이알피에 대한 기능 소개, 그리고 구축 성공 사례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에스에이피에서 바라보는 중소기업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요? 이알피를 쓸 정도면 웬만큼 작은 기업들은 이알피는 못 쓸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지금 많은 대기업군에서 쓰고 있는 제품군이 이제 enterprise급으로 에스포 하나라는 제품인데요.
아, 네. 네네.
보통은 이제 삼천억 이상부터는 이제 에스포 하나를 대상으로 보고요.
아, 네.
삼천억 이하를 이제, 이제 중견 규모로 봐서, 중견이나 중소기업으로 봐서, 어, 예, 중소기업 제품을 대상 고객이라고 생각, 어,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이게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아주 그런 작은 소기업, 소상공인 이런 기업을 어, 뜻하는 게 아닌 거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에스에이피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국산 이알피에 비해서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현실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나, 뭐 특히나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 비싸지 않나, 어, 우리 회사의 업무에 적용하기에는 너무 무겁지 않나, 그리고 또 이제 구축 후에는, 어, 우리 회사는 이제 아이티 운영 인력이라든지, 어, 전담 인력이 좀 부족한데, 어, 운영 관리가 잘 될지, 이러한 좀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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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이게 이알피 하면 어쨌든 글로벌에서 제일 유명한 게 SAP 이알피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대기업들 위주로 너무 쓴다라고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 SAP 이알피는 뭐 기본 몇 억씩 하는 거 아니야?
네네.
라고 인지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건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SAP 소개 간단하게 드릴게요.
네.
어, 에스에이피는 이제 독일 회사고요. 이제 이알피 솔루션을 공급하는 회사인데, 이알피 회사 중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된 회사고 약 이제 오십 년 정도 됐는데요.
네. 네. 음.
최근에는 이제 이알피뿐만 아니라 클라우드 사업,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솔루션, 그리고 이제 분석 솔루션이라든지 최근에 이제 뭐 에이아이나 머신러닝도 이알피와 접목하면서 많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글로벌하게는 이제 포브스 이천 대기업 중 구십이 퍼센트 이상이 사용하고 있고요.
아.
어, 국내에도 수많은 대기업과 중견, 중소기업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뭐 회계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물류 프로그램이라든지 단위 프로그램에서는 다른 그런 뭐 국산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도 하지만, 네네, 통합 이알피, 이제 전사 관리 차원의 통합 이알피 부분에서는 이제 국내 일 위 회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어, 네, 네, 네. 유명한 것들이 좀 있죠. 음.
알겠습니다.
뭐 SAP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노에버솔루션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이제 SAP의 컨설팅 파트너 회사 중에 하나이고요.
음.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비즈니스를 해왔고, 저희 회사는 이제 크게 일곱 가지의 메인 비즈니스를 수행하고 있고요.
음.
가장 큰 메인 비즈니스는 이제 SAP ERP 컨설팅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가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오늘 말씀드릴 클라우드 이알피가 어, 왼쪽에 보이는 SAP Business ByDesign이라는 솔루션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는 SAP에서 부여하는 이제 기업의 실적이나 규모, 역량에 따라서 부여하는 이제 파트너 레벨이 있는데 그 중에 최상 등급인 골드 파트너이고요.
음. 네. 아, 골드가 최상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기술 혁신 중소기업 인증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SAP에서는 이제 그 각 분야별로 어, 특정 파트너사를, 우수 파트너사를 뽑아서 어, 파트너 어워드를 수여하기도 하는데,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Business ByDesign, 오늘 설명드린 이제 클라우드 ERP 분야에서 SAP의 파트너, 예, 최우수 파트너 어워드를 받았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어워드를 받으셨구나.
저희 회사 조직 구성인데요. 뭐 저희 회사 총 인원은 이제 오십 명 정도인데 그 중에 마흔다섯 분이 이제 전문 인력이고요.
음. 네, 네.
이 중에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은 평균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전문 특급 기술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네. 음.
저희 회사의 구축 사례인데요. 이제 에스포하나와 ByDesign 사례가 있고요.
음. 음, 네.
SAP ByDesign에서는 프레스티지 바이오, 바이오 회사고, 아이유노라는 이제 자막 제작 서비스 업체, 아기상어로 유명하죠.
음.
이제 스마트, 네네네.
아, 핑크퐁. 네.
네, 핑크퐁의 그 스마트 스터디를 구축했었고, 예, 그런 ByDesign 구축 사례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SAP를 쓰는구나. 네. 음, 네.
아까 이제 에스포 하나라는 제품 말씀드렸는데, 이제 하나가 데이터베이스 이름이거든요.
네. 네, 네.
이제 in-memory 기반의 데이터베이스인데 SAP의 ByDesign도 같은 하나 in-memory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네. 음. 네.
In-memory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를 이전에 이제 그 관계형 디비, 알디비라고 하는 이제 관계형 디비보다 훨씬 더 이제 처리 속도가 빠르고 대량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ERP 내에 그런 많은 각종 그 transaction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분석기에서 바로 분석을 돌릴 수 있는 기능들도 내장되어 있어요.
네. 아, 그 transaction 데이터면 어쨌든 오엘티피성에서 이제 처리를 하는 건데 분석은 오엘에이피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오엘에이피는 되게 무겁고 좀 뭐랄까요, 그 좀 고성능의 하드웨어가 필요하고 그런 시스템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까지도 여기 SAP 클라우드 이알피에서 다 처리가 가능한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이전에는 이제 오엘에이피 이제 그 분석계에서는 별도의 데이터 마트를 구성을 했었어야 되거든요.
어, 네, 네, 네.
비더블유 시스템을 별도로 구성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ByDesign의 이제 하나 디비 기반으로 해서 분석계에 transaction 데이터를 바로 올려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확장이 그 많은 부분에 대해서 확장을 해가고 있고, SAP의 데이터 센터, 자체 데이터 센터에서 뭐 보안이라든지 업그레이드, 운영 지원 서비스를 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간략한 기능 구성도인데요. 이알피의 기본적인 영역들은 이제 포함이 다 되어 있습니다. 뭐 회계, 인사, 프로젝트 관리, 구매 관리, 생산 관리, 그리고 이제 고객 관리, 판매 관리가 있고요.
음. 네.
모바일 같은 경우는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설치 없이 그 구글 플레이나 아이폰의 그 앱스토어에서 예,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셔서 로그인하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네, 앱스토어에서. 음. 음.
Analytics 부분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분석계 부분, 바로 이제 transaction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
네네네. 음.
그런 부분이고, 이제 가운데 이제 document 부분은 약 오백 개의 케이피아이 그 양식이 내장돼 있어서 사용자들이 어, 기본 양식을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보안 부분은 이제 SAP의 데이터 센터가 그 미국의 국방성 있죠.
네. 네.
국방성의 보안 등급을 받을 정도로 이제 보안은 철저하다고 하고요.
아, 네. 보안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네, 네네. 그리고 글로벌하게 해외의 localization 지원도 가능합니다.
네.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그 모바일 앱에서도 데이터 입력도 가능한 건가요?
맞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회계 업무 같이 조금 여러 프로세스를 거쳐야 하거나 많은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 부분에서 모바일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이제 뭐 판매 오더나 구매 오더, 그 다음에 이제 승인 요청이나 결제 같은 업무에서는 예, 모바일로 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아. 관리자분들은 모바일로도 업무 처리가 다 가능하겠네요, 요즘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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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세부 기능 구성도입니다.
네.
이제 고객 영역인 씨알엠 영역, 그리고 이제 에스알엠 공급망 부분, 이제 제품 영역이 있고 피엘엠 부분, 제품 영역, 그 다음에 이제, 어, 물류 부분 에스씨엠, 그리고 이제 이알피, 기존의 이제 고유의 이알피 영역, 뭐 재무라든지 자금 관리라든지 뭐 프로젝트 관리, 인사 관리, 출장 경비 관리 등의 이제 기본 구성도입니다.
음. 음. 네네네. 이게 과거에는 이런 씨알엠, 에스알엠, 피엘엠, 에스씨엠을 다 개별적인 솔루션으로 사용을 했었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이알피랑 그런 솔루션들을 연동해서 했는데, 아, 이거는 지금 아예 다 통합이 돼 있는 거네요.
네네네. 네, 확장 영역이었었죠. 네. 물론 이제 아주 전문적인 뭐 씨알엠 솔루션, 뭐 다른 제품들 많이 있죠.
오. 아, 네네네.
이제 아주 전문적인 씨알엠 솔루션만큼의 기능은 아니지, 아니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그런 표준 기능들은 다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음.
ByDesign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시스템과 연결을 이제 에이피아이 방식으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래서 각종 이제 물류나 그런 대리점 포탈들, 이제 웹 시스템과의 연계라든지 제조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엠이에스나 그 뭐 피디에이 그런 뭐 물리적인 시스템과의 연계도 어, ByDesign하고 이제 에이피아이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요즘에 이런 SaaS 솔루션들은 어찌됐든 커스터마이징 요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어쨌든 그 고객사에서 원하는 별도의 고유의 시스템이 있을 거고 거기랑 연동을 시켜야 될 텐데 개발자 투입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다 에이피아이로 자기네 거를 열어서 너네가 알아서 연결, 연동해서 써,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물론 이제 그 상대 쪽, 그 상대 쪽 솔루션에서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해야 되긴 하는데, 저희도 이제 단순히 이 표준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개발 영역이 있어요.
음. 네.
연계하는 개발 영역이 있어서, 예, 예.
아, 오픈 에이피아이를 지원을 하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컨설턴트와 개발자로 구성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 인력은 이제 개발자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연계 개발을 진행합니다.
아. 네. 음. 이노에버솔루션 같은 그런 파트너에서 요 에이피아이 개발 영역은 다 이렇게 커버를 해주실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모바일 부분이고요.
유아이가 되게 옛날 이알피 같지가 않네요. 많이 바뀌었네.
네, SAP 기존 이알피랑은 좀 많이 다르고요. 웹 화면이다 보니까 예, 사용자가 자기의 주요 업무, 주요 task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 확인할 수 있는 반응형 웹 화면이 제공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네. 음, 네. 네, 네.
이게 국산 이알피와는 가장 큰 차별화, 강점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해외 현지화 지원이 가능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언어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업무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게 회계와 세법 영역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네, 세법 부분에서는 이제 대략 사십 개 국가의 localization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어,
예, 그래서 별도의 개발 없이도 이제 SAP에서 제공하는 localization을 활용하면 뭐 세무신고라든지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음, 네. 아, 해외 지사 계신 분들은 본사와 지사에서의 세법이나 이런 게 분명히 다 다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통합된 이알피로 localization이 잘 돼 있으니까 충분히 업무 협업이 되겠네요.
그리고 저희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아, 저희가 실제 사례로는 이제 ByDesign 고객인데 어, 해외 열네 개 국가에 열다섯 개 법인이 있었던 이제 회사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사 개월 동안 빅뱅 방식으로 구축을 하면서 이제 해외 현지화 localization 부분도 적용해, 적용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네. 오, 네. 네. 음, 네, 네. 음, 확실히 글로벌 기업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강점이 확실히 있겠네요. 국내 기업 것보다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왜 이런 클라우드 이알피를 중소기업에서 도입하는 게 적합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음, 네.
기업의 규모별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방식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음,
대기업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이제 거의 다 구축형으로 진행을 했었었는데 피아이라고 하는 각 업무 담당자들이 티에프티를 꾸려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는데, 거의 이제 자기 업무보다는 이제 프로젝트 기간 동안은 프로젝트에 전담해서 참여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네. 음, 그렇죠. 네.
이제 반면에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업무 담당자들이 보통 이제 한 명 내지 두 명, 그래서 이제 그 업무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프로젝트에 전담해서 참여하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거든요.
네. 네. 어렵죠, 어렵겠죠. 네.
저는 뭐 구축형 이알피가 좋다, 뭐 클라우드 이알피가 좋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거고, 구축형 이알피가 적합한 이제 각 그 업무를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고 맞춰가는 방식에서는 구축형이 적합한 거고, 그런 좀 인력적인 제약 부분이 있어서 표준에 제공하는 기능들, 가이드하는 대로 업무 프로세스를 따라갈 수 있는 회사에서는 클라, 클라우드 방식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우리의 업무 프로세스를 무조건적으로 고수할 게 아니라면 그냥 선진화된 SAP ERP, 클라우드 이알피에서 제공하는 그런 업무 프로세스로 우리 업무 프로세스를 바꾸지 뭐, 맞추지 뭐.
네네네.
뭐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맞추면서 우리는 이런 이알피에 대한 어떤 전문 유지보수나 개발 인력이 없어.
네네.
그런 고객들을 이렇게 사용하면 되게 좋겠네요.
아, 네. 정확한 부분이고요.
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까 이제 삼천억 정도를 기준으로 본다고 했는데, 아이티 부서가 물론 이제 있는 경우도 많이 있죠.
네. 음, 네, 네.
근데 아이티 부서가 있다고 해도 이제 인력이 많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백억대, 이백억대, 몇백억대 규모 회사에서는 또 아이티 전담 인력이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있어도 그런데 혼자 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알피를 도입해서 유지 관리를 직접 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실정이죠.
음, 네, 네, 네.
클라우드 ERP 같은 경우는 인프라와 아이티 운영에 소요되는 모든 그런 지원과 비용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극단적으로 아이티 담당자가 없어도 운영이 가능한 형태입니다.
음. 음. 하긴 뭐 인프라에 대한 유지보수는 어차피 에스에이피에서 알아서 다 해줄 거니까 딱히 뭐 장애 발생할 일도 없을 거고, 막 장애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고객사에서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미 다 고쳐져 있을 거니까 이알피를 사용하는 데에만 신경 쓰면 되겠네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열심히 뭐 이노에버솔루션 같은 파트너한테 교육만 잘 받아서 잘 쓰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뒤에 뭐 가격 정책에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운영 지원 서비스는 또 이제 별도로 저희가 지원하기도 해요.
네.
네, 네네네.
아, 네. 운영 대행 같은 그런 느낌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알피를 선정하는 기준에는 또 해당 솔루션에 대한 그런 신뢰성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거고, 뭐 유지보수의 효율성, 그리고 이제 통합성과 확장성도 중요한 요소이죠.
음, 그렇죠. 네. 음. 음. 네.
에스에이피는 이제 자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면서 주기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보안 이미 검증이 됐고, 또 에이피아이 방식으로 확장하면서 이제 타 시스템과의 확장성 또한 유연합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 좀 고정관념으로, 예, 고정관, 고정관념에 SAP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국산 통합 이알피에 비해서도 이제 가격적으로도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제일 관심이 많으시지 않을까. 네, 네. 네. 아.
이제 이알피 도입 시 이제 주요 계산 과제는 크게 이제 다섯 가지로 볼 수 있고, 예, 이제 업무 생산성 향상 뭐 중요한 부분이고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물류와 회계의 실시간 연계, 이제 에스에이피의 강점이에요.
아.
이게 분리되어 있는 이알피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에스에이피는 판매나 구매단에서 생성되는 전표가 회계로 실시간으로 연동되고, 그리고 임의적인 삭제나 수정이 불가능해요.
아. 네, 네.
삭제는 불가능하고 이제 수정을 하게 되는데, 이제 수정하게 되면은 이제 이력, 이력이 남아서 이제 어떤 담당자가 언제 수정을 했는지 남아서 이제 데이터의 신뢰성이 보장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어. 네. 로고 다 남겠지 뭐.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실시간 재고 관리, 그리고 이제 결산, 원가 부분, 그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는 경영정보 제공에 대해서 이제 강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런 부분의 강점 때문에 제조사들이 진짜 이알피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제조 원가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네.
아무래도 제조 원가 부분에서는 간접비의 배분을 해서 정확한 원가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음.
뭐 제, 원재료 같은 경우에 뭐 제품별로 바로바로 트래킹이 되겠지만, 그런 어떤 간접비의 배부 부분, 그래서 뭐 배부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린 하나의 그런 인메모리의 그런 속도 부분이 이제 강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아, 아, 네.
네. 화면에 보이시듯이 구축형 방식과 이제 클라우드 방식은 이제 차이점이 명확한데요.
네.
클라우드 방식은 이제 가이드하는 방식대로 표준 기능에 대해서 교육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클라우드가 국내에 도입된 지는 이천십팔 년 초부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었었는데, 초창기에는 클라우드 이알피인데 구축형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네, 네. 음. 음. 네. 어, 네. 네.
이제 기존에 이제 저희가 이알피 컨설턴트들이 업무 분석이라든지 뭐 설계하든지 이런 기존의 영역들이 있는데, 이제 그 방식을 좀 일부 적용을 하다 보니까 구축형 방식이 약간 적용되는 그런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프로젝트 기간도 초창기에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아주 짧지 않고, 예.
네. 어, 네. 아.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막 몇 개월씩 걸리고 막 이랬나 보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 요소들도 또 생각보다 많아지는 그런 상황들도 좀 있었었는데, 이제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계속 이 클라우드 방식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제 방법론을 체계화시키고, 뒤에 보시면 이제 구축 기간도 이제 굉장히 짧게 구축을 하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많은 부분이 현재는 이제 구축 방법론들이 개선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얼마나 짧아졌는지 뒤에도 나오니까 네, 한번 보죠.
비용 부분에서 이제 비교인데요. 클라우드는 전기 사용료, 그 다음에 구축 비용 외에 별도의 이제 비용은 없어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클라우드 사용료와 구축비 대비해서 뭐 라이센스를 one-time으로 구매하는 게 조금 투자 당시에는 조금 더 쌀 수도 있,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게 히든 코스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아, 아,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이것 때문에 on-premise 구축 비용이 삼 년, 사 년 티씨오 계산하면은 엄청 비싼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유지보수나 이런 것들이 비용이 너무나 많이 드니까.
네. 하드웨어 운영 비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인건비 부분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감당을 할 수 있으면, 네, 좀 더 이제 자기들의, 네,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더 많이 담아서 맞춤형으로 쓸 수 있는 환경이 된다, 이런 비용들을 감당할 수 있다 하면은 이제 구축형을 사용하는 거고, 상대적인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on-premise가? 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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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뭐가 좋다라기보다는 어쨌든 그 기업에 처한 환경에 맞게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요즘은 클라우드 이알피를 선택하는 고객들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다라고 이해해도 무리, 무리는 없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운영 비용에 대한 비교표인데요.
네.
일단은 이제 구축 방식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축 기간이 이제 비교적 길고, 예, 클라우드는 뭐 이, 삼 개월 안에, 그리고 이제 투입되는 프로젝트 인력도 이제 현업뿐만 아니라 컨설턴트나 개발자 인력들도 이제 구축형 이알피 같은 경우는 이제 세분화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인력이 투입돼서 당연히 이제 비용도 그만큼 높아지는 거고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네.
근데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이제 세분화된 모듈이 큰 덩어리 부분, 큰 영역별로 좀 나눠져 있어서 이제 투입되는 전문 인력들의 수가 적기 때문에 뭐 비용도 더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통상적으로는 오 년 기준 티씨오를 산정해 봤을 때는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가 구축형 대비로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비용 규모로 사용할 수 있다고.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뭐 구축형 이알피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SAP 내, 예, 자체의 이제 구축형과 클라우드를 비교했을 때는 이제 클라우드의 비용이 훨씬 더 절감된다고 볼 수 있죠.
어. 네. 어. 네.
구축형 같은 경우는 blueprint라고 해서 as is 업무 분석 단계를 거칩니다.
네.
이제 업무 분석하고 to be 설계하고 구현 개발하고 안정화하는 단계로 진행되는데, 업무 분석, 이제 blueprint 단계만 해도 이제 이 개월 정도가 소요되고요.
음. 네, 네. 네.
구현하고 개발하는 데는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삼 개월, 그리고 이제 안정화 단계 한 이 개월 정도, 한 육 개월 이상, 칠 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칠 개월인데, 이건 뭐 기업의 뭐 어떤 형태나 규모에 따라서 상이한 부분이고, 한 육 개월에 칠 개월 정도의 구축이 된다고 보고요.
음. 네. 네.
클라우드 ERP 같은 경우는 네, 맞습니다.
음, 삼분의 일 정도로 줄어드네요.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 이제, 이제 저희가 제시하는 표준형 구축 범위는 이제 십 주, 십 주 동안 이제 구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음. 네. 십 주. 아, 어찌됐든 클라우드, 그러니까 사스 형태라 할지라도 그냥 갖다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이알피니까 그 회사, 도입하려는 회사에 대한 업무 분석에 분명히 많이 필요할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축형 대비해서는 매우 짧은 구축 기간.
네. 네, 맞습니다. 네, 한 삼분의 일 정도 기간이죠.
네. 아, 이노에버솔루션의 표준 구축 기간은 십 주다.
네. 네.
십 주 정도면 웬만한 기업들은 다 이렇게 이게 클라우드 이알피로 전환이 가능한가 봅니다.
네, 오픈해서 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니까요. 네.
아, 시범 그 오픈이 아니고 아예 그냥 실 오픈이, 아, 네.
네, 네. 안정화까지 포함한 기간입니다.
그럼 진짜 짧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구축 방법론인데요. Prepare, Realize, Verify, Launch 이제 총 네 단계입니다.
네.
이제 Prepare 단계에서는 어, 사전에 정의된 시스템 표준 기능을 안내를 드리고요.
네. 네, 네.
고객사의 업무를 매칭하는, 시스템과 매칭하는 작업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삼 주 안에 완료가 됩니다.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Realize 단계에서는 이제 테스트 시스템을 오픈해서 테스트 시스템의 업무별 기능을 세팅을 하게 되고요.
오.
또 이제 테스트 시스템의 기준 정보, 이제 마스터 데이터들을 올려서 이제 프로세스를 점검하고 이제 프로세스 통합 테스트까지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음.
테스트 단계에서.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Verify 단계에서는 테스트에서 정의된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이제 운영 시스템에 이관을 해서 이제 전체 프로세스 통합 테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키 유저 교육, 사용자 교육도 이때 진행이 되고요.
음.
그래서 네, 운영으로, 네, 맞습니다.
아, 이게 검증 끝났으니까, 자, 이제 실제 사용할 사람들 와, 교육.
운영 단계로, 네.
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아, 네.
그리고 이제 이 단계에서 저희가 그 매뉴얼을 제공하는데, 이제 매뉴얼 형태는 이제 동영상 매뉴얼도 있고, 어, textbook 매뉴얼도 있어요.
네. 음, 네.
저희가 이제 구축을 하면서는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담당자가 이제 퇴사하게 되면 이제 새로운 담당자가 인수인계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래서 그 인수인계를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 이 시스템을 사용하기가 어려워서 업무에 대한 부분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이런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그런 매뉴얼, 그러니까 영상 매뉴얼이나 뭐 텍스트 매뉴얼들이 이제 좀 세분화돼 있어서 쉽게 이제 보고 따라서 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가 제공이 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렵겠죠. 네. 네. 네, 네. 음. 아, 아. 네. 음. 음, 뭐 운영 인력이 퇴사를 하거나 휴가를 가거나 했을 때 백업 인력들이 어, 바로 업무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상세한 매뉴얼을 제공해 주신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픈을 하면서 이 주 동안의 안정화 지원을 하면서 이제 오픈하고 나서 어, 어느 정도 이슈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이제 그런 부분 이 주 동안 저희가 지원을 하면서 총 십 주 동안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네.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코로나 이전에는 사실 저희가 고객사를 방문해서 보통은 한 육 주 정도 기간을 이제 고객과 같이 협의를 하면서 진행을 했었었거든요.
네. 아.
물론 사용자 교육 기간에서는 대면 교육을 해야, 하고 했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근데 현재는 이제 코로나 상황도 있고 해서, 어, 비대면으로 이제 원격으로 접속을 하고 교육도 원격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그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십 주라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제 오프닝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템플릿이 있어요. 템플릿을 고객께 이제 전달 드리고 이제 가이드를 드려서 작성을 하게 해서 작성해서 이제 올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원격으로도 충분히 뭐 가능한 거죠.
음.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 정보인데요.
나왔습니다. 오, 자.
어, 일단은 스탠다드 프라이스입니다.
오, 그, 오, 네.
네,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어요.
조금 다를 수 있겠는데, 기본 가격이, 야, 진짜 안 비싸네, 이 정도면.
네, 네, 평균적인 가격이고요.
네.
이제 클라우드 사용료, 구축비, 그리고 이제 연계나 뭐 각종 양식 개발에 대한 개발 비용이 있고, 이제 에이엠에스, 이제 운영 서비스 비용으로 이제 구분이 되고요.
네. 네. 네.
이제 클라우드 사용료 같은 경우는 어, 십 유저 기준으로 했을 때 월에 백팔십만 원.
네. 네.
그리고 이제 구축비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말씀드린 십 주 정도의 표준 기능 범위에 대한 구현이 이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아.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뭐 그 회계부서에서는 뭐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건데 그런 애드온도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네. 아. OPEX가 중요할 것 같은데, OPEX는 아, 아, 연간 삼천삼백.
연간 비용이, 네, 네네.
아.
그래서 이제 최초 투자 비용 예시인데요. 십 유저 사용하고 그룹의 전자결제 연동 같이 뭐 그런 부분 많이, 예, 연계 개발을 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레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표준에서 제공하지 않는 이제 고객사에 특화된 그런 각종 이제 거래 명세서라든지 어떤 그런 양식들 개발 비용 한 열 건 정도로 포함했을 때 한 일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 예, 구축비는.
네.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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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운영 비용, 연간 운영비는 이제 클라우드 사용료와 에이엠에스 서비스.
네.
에이엠에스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건 뭐 천이백만 원이 고정된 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시간당 가격이 십만 원인데 구축 후에 시간 계약을 맺어요.
아.
그래서 그 시간 안에 소진이 다 되지 않으면 이제 이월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스탠다드 프라이스를 도입할 수 있는, 도입하는 그런 기업의 규모랄까요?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뒤에 이제 구축 사례 말씀드릴 텐데, 어, 백억대, 처음에 저희가 구축할 때 한 회사는 이제 백억대 규모의 뭐 직원 수는 대략 한 스무 명, 스물다섯 명 정도 있었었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매출액이 없는데도 구축한 회사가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 사업의 특성상 바이오 회사였기 때문에, 예, 그 생산을 하기 전에 이제 도입해서, 어, 푸-, 어, 시스템 미리 세팅해서 이제 생산하고 매-, 판매하고 이제 그런 그 이전에 이제 구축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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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음. 이게 이알피가 그 기업의 업무 시스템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라서 제일 많은 비용이 투입되는 분야인 거죠. 그게 보자, CAPEX, OPEX 더하면은 일 년치 기준으로 한 일억 팔천?
최초 투자할 때 일 년치 투자 비용이 일억 팔천 정도.
네. 네네네. 그렇게 되는 거네요.
네네네. 네.
음. 뭐 요 가격은 일단 요 상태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러면 요 정도 규모에 되는 고객들이 어떤 식으로 이노에버솔루션에서 구축하셨는지는 저희가 뒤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